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2억 6천짜리 타입이고요. 이 타입을 보시면 앞이 뻥 뚫려 있는 전망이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실사용 면적은 한 25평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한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은데 도보로 대형 병원, 버스 터미널 이런 도보 생활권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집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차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영동고속도로 용인 IC가 자차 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이동하시기에도 굉장히 수월한 동네예요. 간단한 정보는 이쯤하고 오늘 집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이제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는 도보 5분만 나가시면은 종합병원, 버스 터미널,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을 도보로 누릴 수가 있고, 이쪽으로 도보 2분만 가시면은 산책로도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왔고요. 먼저 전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문을 통해서 제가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라서 상당히 깔끔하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서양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기본 옵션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설치가 되어 있어요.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 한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해당 세대의 장점이 하나가 있다면은 거실 앞쪽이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밑쪽이 산책길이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산책시키기에도 굉장히 좋고, 여기는 도보 5분 거리에 터미널과 대형 병원이 갖춰져 있어요. 이제 다음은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동선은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을 두신다고 하시면 이쪽에 한 4인용 식탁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갖춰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 그냥 붙박이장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주방에서 다용도실을 못 보여드렸는데 다용도실은 이 두 번째 방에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가족 구성원이 적다 하시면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해당 매물은 실입주금 1,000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고 외국인들도 대출이 가능하니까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